자, 곧 시작합니다. 빨리 오세요, 빨리.
네, 안녕하세요. 네, 푸왕입니다. 어, 이번에 제가 구독자 천 명을 돌파했는데요. 네, 오류인지 네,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네, 기분이라도 좋을 겸 구독자 문상 이벤트를 하려고 합니다.
정말 위대합니다, 선생님.
고맙소, 고맙소, 동무들. 학생들은 조국의 미래요. 주변의 친구와 동무들을 많이 데리고 오시오.
본론으로 바로 들어가자면 이벤트 네, 참가를 하기 위해선 이벤트 참가 방법 세 가지를 네, 지켜주셔야 합니다. 첫 번째, 구독. 네, 구독을 꼭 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네, 쉽죠? 네, 구독 뭐 눌러주기만 되니까. 네, 두 번째, 당연히 네, 구독을 눌렀으면 좋아요도 눌러야겠죠. 이 영상의 하단에 이렇게 좋아요, 따봉 버튼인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구독과 좋아요를 하고 난 뒤 이 영상의 댓글로 네, 메일을 꼭 남겨주셔야 합니다. 네, 메일을 남기지 않을 시에는 네, 받을 수가 없어요. 네, 문상을. 문상 이벤트인데 문상을 못 받으면은 서럽겠죠. 네, 이상으로 네, 세 가지 방법이었고요. 네, 그 다음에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할 이벤트 금액인데 네, 생각보다 많지 않아요. 네, 총 네 분에게 일단 드릴 거고 문화상품권 오천 원씩 네, 드리려고 합니다. 다음으로 네, 주의점이 있는데요. 이벤트가 당첨되신, 당첨되신 분들 중에 앞에서 말씀드린 이제 구독, 좋아요, 메일을 확인 후 네, 확실하지 않을 경우 못 받을 수도 있다는 거 네, 꼭 알아주시고 꼭 해주셔야 됩니다. 제가 확인하고 네, 만약에 안 했을 경우는 이제 드릴 수가 없어요. 네, 절대로 부정행위는 하지 맙시다.
마지막이다. 빨리 찍어! 찍어 이 새끼야!
찍어! 죄송합니다, 형님.
네, 날짜를 말을 안 했는데 오월 이십오일 금요일 오후 열두 시까지 신청이 가능하고요. 발표는 오월 이십팔일 월요일 생방송을 통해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당첨이 안 되신 분들에 한해서 추가적으로 두 분 더, 두 분 더 오천 원씩 드릴 예정이니 구독해서 영상 올라오는 것을 자주자주 확인하시고 생방송 많이 봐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두 분을 뽑을 예정입니다. 그럼 구독자 이벤트 설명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